안녕하세요. 평범하게 살고 싶었지만 지금은 늙어서 직장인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없고 받아주지도 않고, 그렇다고 제가 유튜브에서 광대 노릇도 잘 하고 있지 못하는 매우 어정쩡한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오늘은 유튜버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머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한테 유튜브 어떻게 하냐고, 장비는 뭘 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유튜브는 그냥 하시면 되고요. 장비는 제가 동영상 설명란에다가 다 적어놨습니다. 간혹 연로하신 분들 중에는 동영상 설명란이 어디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런 반응을 접할 때마다 뭔가 명치 끝이 답답해지는 느낌. 이거 아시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 어떤 친하지도 않은, 그리고 또 만나보지도 않은 아줌마가 온라인으로 엄청 친한 척을 하면서 자기가 컴맹인데 스마트 스토어 좀 알려달라고 그러면서 저의 사업 운영에 대해서 굉장히 고나리질을 하셨던 분이 계시거든요. 자기는 사업 같은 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으면서. 그 썰 기억나시죠? 뭐 적극적으로 임하는 자세는 좋으나 일단 뭔가를 배우려면은 스스로 찾아봐야 돼요. 간단한 검색으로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자기 똥구녕 정도는 스스로 닦고 와야겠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정보의 99.9999%는 어디에 있다. 인터넷에 널려 있다. 검색만 하면 나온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유튜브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유튜브를 왜 하려고 하죠? 돈 벌려고 하죠. 저도 돈 벌려고 유튜브 하는 거라고 방송에서 굉장히 여러 번 언급을 했었는데, 근데 또 어떤 씹서비 선생님께서 감히 돈벌이 수단으로 영상을 만들다니 불경한 자다 이렇게 부들부들 거리시길래 차단을 박은 적이 있거든요. 몇 분 계십니다. 아니, 그럼 너는 유튜브 왜 공짜로 보세요? 남들이 전기요금, 인터넷 요금, 편집 프로그램 사용비, 재료비, 인건비, 스튜디오, 임대료 이렇게 내서 만든 결과물인데 왜 공짜로 보려고 하냐고. 이거 완전 도둑놈 심보 아닙니까? 헛소리 하려면 돈을 내고 보시든가. 우리가 유튜브를 공짜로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영상의 앞, 중간, 뒤에 광고가 붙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지상파 방송국도 마찬가지고요. 결론은 응? 세상에 공짜는 없다. 우리가 누리는 서비스의 거의 대부분은 유무형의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뭐 그건 그렇고 우리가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하는 것인데 과연 내가 이 시장에 뛰어들어서 얼마를 벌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고찰을 해보자 이거죠. 저는 총 3개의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냥 하는 둥 마는 둥 그냥 채널만 살려놓고 있고요. 이게 첫 번째 채널인데 이 채널은 프랑스 자수 채널이죠. DIY 공예 관련된 어쩌면은 강의 채널인데요. 제가 혼자 죽을 똥 살똥 하면서 10만 달이 채널을 만들었거든요. 심지어 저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채널 개설 당시에 프랑스 자수를 어디서 배운 적도 없고 할 줄도 몰랐어요. 그냥 영상을 만들면서 하나하나 독학으로 배워서 그렇게 업로드를 한 겁니다. 이걸로 번 유튜브 수익이 얼마였냐. 나 좀 말하기도 좀 부끄러운데 그거는 다른 영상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차라리 그 시간에 롯데리아 알바를 했으면은 20배는 더 벌었을 거예요. 그래서 공예 채널, DIY 뭐 이런 것들, 그 중에서 특히 자수 같은 채널을 해봤자 유튜브 조회수로는 돈을 벌지 못합니다. 대신에 다른 것을 얻을 수 있죠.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얘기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는 현재 이 채널 김알파카 썩은 인생 채널을 만들었는데 이전 채널하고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채널 개설 당시에 자영업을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였고 심신이 괴로웠기 때문에 뭔가 그 당시 악에 받친 토크가 나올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악에 받쳐서 노딱을 먹은 것도 많습니다. 당시에 저는 다른 유튜브 채널처럼 시간을 많이 들여서 공들여서 컨텐츠를 만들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불가피하게 이렇게 앉아서 이빨만 터는 영상을 찍어냈잖아요. 그나마 운이 좋아서 지금의 10만 유튜브를 만들 수 있었는데, 그리고 또 하나 얻은 것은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말문이 트였어요. 제가 사실은 되게 내성적이고 말수가 없고 저는 평생을 아웃사이더로 살았습니다. 근데 내가 조회수가 나오니까 자동으로 입이 트이는 거야. 제가 화요일, 금요일 생방송도 하죠. 일주일에 2번을 하는데 저는 중간에 먹방을 한다든지 뭐 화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초대 손님이 있다든지 그런 게 없었잖아요. 저 혼자 2시간 가까이 이빨을 내리 터는데 그래도 막 술술 나오잖아. 아무튼 그랬고 채널을 이제 몇 년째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 채널에 담긴 거의 모든 컨텐츠가 앞광고를 받아올 만한 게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극혐하는 자기계발서라든지 아니면은 재테크 서적, 심리서적 뭐 이런 것들. 제가 지금까지 책 광고 하나, 딱 하나 유료 광고를 해봤고 그 이후로는 진행을 안 한 이유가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샅샅이 살펴봐야 되고요. 또 나름의 분석을 해야 되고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과자 광고 같은 거 받아왔다고 쳐요. 그거는 일단은 컨텐츠를 만들기 전에 먹기만 하면 되잖아. 어? 근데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 되니까 이게 광고료 대비 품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 외에도 광고가 들어오는 거는 약간 불법적인 거? <laughs> 그런 거 들어오고, 아니면은 제 채널하고 영 생뚱맞은 광고가 들어와서 제가 하지 않은 겁니다. 또 요즘 추세는 유튜브 채널에다가 책 광고 플러스 저자를 모셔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건데, 저는 스튜디오나 사무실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모르는 사람을 어떻게 <laughs> 집에 데리고 오며, 제가 또 나가기도 싫어요. 너무 바쁘고 제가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왔다 갔다 시간을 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또 제가 아싸 기질이 아직도 있어가지고 다른 유튜버랑 합방 그런 거를 저는 한 적이 없죠. 아예 다른 유튜버들이랑은 담을 쌓고 지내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제 손해일 수도 있겠지만 까놓고 말해서 저는 지금까지 모든 걸 혼자서 해냈습니다. 제 삶이 그것을 인증해 왔고요. 10만 구독자 만들 때 나를 도와준 유일한 존재는 구독 버튼을 눌러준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작년에 제가 세 번째 만든 채널이 있죠. 김알파카 쉬운 인생. 이게 이름이 비슷하잖아요, 지금 거랑. 그래서 똑같은 채널로 오해를 하시는데 다른 거고요. 담고 있는 콘텐츠는 일상, 요리, 쇼핑, 브이로그, 먹방 이런 것들이 앞광고 받기가 참 좋거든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부동산 채널에 그릭 요거트 만들기 키트 광고 같은 거 못합니다. 안 어울려서. 광고가 들어와도 내가 할 수가 없어요. 뭐 꾸역꾸역 하려면 하겠지만 채널 컨셉에 맞는 광고를 따와야지 광고주도 좋고 나도 좋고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스무스하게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작년에 브이로그 채널을 만든 건데 어떻게 보면 제가 이쪽 방면은 초보자거든요. 그리고 또 시간이 평상시에 너무 없다 보니까 영상을 자주 업로드를 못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조회수도 작년 대비 반토막이 났고요. 아직도 제가 확실한 방향성을 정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저도 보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썩은 인생 채널에 구독자님 중에 일부를 끌어와가지고 구독자 7,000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근데 계산기를 튕겨보면은 재료비, 편집시간 대비 수익은 최저시급에 한참 미치지 못한다. 제가 자꾸 유료 광고 얘기해서 좀 불편하실 텐데 제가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한 영상당 한 10만 넘는 조회수 되는 대형 유튜버 아니면은 그 아래 것들 있잖아요. 조회수 막 1,000, 2,000, 많아봤자 뭐 만, 2만 이런 채널은 전업으로 유튜브 해봤자 자기 인건비도 건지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붙여주는 광고의 수익 자체는 큰 돈이 아니에요. 대형 채널이 아닌 경우에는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는 특출나게 잘난 게 없으니까 상위 0. 몇 프로에 못 들거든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수익 창출이 된 그런 유튜브 채널이 생각보다 많이 벌고 있는 건 아니다. 운이 좋으면은 내 영상이 알 수 없는 알고리즘에 <laughs> 의하여 이제 떡상이 됐다. 그럴 경우만 한 몇 달 정도, 한 몇 번 정도만 내 월급 이상 벌 수도 있겠는데요. 그게 영원한 게 아닙니다. 그게 오로지 나의 능력으로 이룬 게 아니기도 하고요.
또 내가 유튜브 잘하다가 더 이상 시장에 먹히지 않을 때가 왔다? 그러면 빨리 취직을 해야죠. 그런데 내가 즐겨보는 유튜버가 갑자기 채널을 닫아버린다. 업로드를 안 한다. 그러면은 속상하잖아요. 나도 내가 좋아하는 채널이 계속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채널이 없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뭐 개떡상을 맞든가, 이건 쉽지 않으니까, 아니면 다른 일을 하면서 유튜브에 꼬박꼬박 영상을 업로드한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는 쉽지가 않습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내가 자기 개발해가지고 아니면은 다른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게 낫지. 그렇다고 내가 편집자를 고용하면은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유료 광고가 어느 정도 들어와야지 채널을 유지를 할 수 있다. 근데 정작 저는 유료 광고를 많이 하지 않았어요. 유료 광고를 할 거는 이제 딱 한 번 한 적이 있는데, 제가 광고를 많이 안 한다고 해서 착한 유튜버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다면은 광고를 많이 하는 유튜버는 그러면 나쁜 유튜버일까요? 그런 건 아닙니다. 저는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광고가 들어와서 막 조율하고 어쩌고 하는 자체가 좀 스트레스예요. 차라리 내 일에 집중을 하는 게 맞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꼴리는 대로 방송을 하고 싶은 그런 욕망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유튜브 수익만으로 어디서 광고 안 받고 할 수 있지 않나? 운영을 할 수 있지 않나? 저는 저를 상대로 일종의 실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그게 좀 힘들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남들처럼 팔이팔이 책팔이라도 해볼까 생각했는데, 따지고 보면 책 쓰는데 투자하는 시간에 돈을 벌면 되잖아. 책 한 권 팔아봤자 인세가 꼴랑 10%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출판사에서 의뢰가 들어와도 자기 사업이 굉장히 바쁜 사람은 책을 안 씁니다. 그 시간에 돈을 번다고. 저도 한 10군데 넘게 진짜 뻥안치고 한 20군데 가까이 출판사에서 책을 내자고 연락이 왔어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계속 거절을 했고요. 지금부터 뭐 짜투리 시간 조금 조금씩 써보면은 책 한 권 뚝딱 만들 수 있겠죠. 만들 수는 있는데 제가 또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출판사랑 계약을 맺느니 내가 차라리 출판사를 만들어서 파는 게 돈이 더 되겠더라고요. 책 한 권 홍보하는 거 내 능력으로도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제가 멀지 않은 미래에 제가 쓴 책을 출간한다면 거기는 어쩌면 내 출판사일 것이다. 자, 여러분 유튜브에 도전을 한다면 제가 말릴 생각은 없고요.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 얘기했나? 부정적인 거 아니고 어떤 직업은 4년제 대학을 나와야 되고 무슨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또 나이가 많으면은 서류에서 까이거든요. 근데 유튜브는 초딩도 할 수 있잖아. 이렇게 문이 활짝 열려 있어요. 장애가 있어도 유튜브를 할 수 있고 이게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다는 것은 참 좋다. 그런데 100만 유튜버 누구처럼 돈을 많이 벌어야지 하면서 실제로 유튜브에 도전을 해보면은 생각보다 쉽지는 않다. 또 10만 유튜버 정도 되면 직장을 관둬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당장 검색해보세요. 유튜브 수익 공개 영상 찾아보시면은 생각보다 많이 못 벌어요.
그리고 많이 번 달은 뭐 한 번이나 두 번? 그 이후로는 내리막길인 사람도 있고, 일단은 유튜브에 도전을 한다고 했을 때 첫 번째 거대한 산을 넘어야 됩니다. 수익 창출 조건. 이거는 구독자 1000명 모아야 되고 연간 시청 시간을 4000시간 이거를 채워야 되는데 여기에서 막혀요. 대부분이 여기에서 막힙니다. 이 썩은 인생 채널은 4000시간은 진작에 채웠는데 희한하게 구독자 1000명이 안 모아졌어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지만 어쨌든 12개월 존버하니까 1000명 채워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첫 번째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아주 아주 거대한 산을 넘었어요. 그런데 내가 수익 창출 이후에 영상을 올렸는데 뭐 조회수 1000회? 이러면은 한 달에 5만 원도 못 벌거든요. 제가 그래서 유튜브 강의 같은 거 듣지 말라고, 비싼 강의 있잖아요. 뭐 싼 거는 상관없겠지만 뭐 몇십만 원짜리 이런 유튜브 강의 듣고도 영상 올려봤자 여러분들은 내가 지불한 강의료만큼도 벌 수가 없습니다. 한 달에 5만 원씩 한 1년 정도 하면은 강의료 되겠는데 생각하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중에서는 수익 창출 조건을 채우기도 전에 유튜브를 접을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아니, 툭 까놓고 얘기해서 돈을 벌려고 유튜브를 하는데 왜 돈을 쓰고 시작을 하냐 이거죠. 유튜브 하려면 카메라 사야지, 컴퓨터 사야지, 음향장비, 조명, 재료비, 편집 프로그램 사용료, 4시간 투자하면서 이런 기회비용 요런 거 기타 등등 유무형의 자본이 들어갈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왜 몇십만 원짜리 강의료를 쓰고 시작을 하냐 이거죠. 앞으로 들어갈 돈이 태산인데 왜 안 써도 되는 비용을 쓰고 시작하냐 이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본인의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팩트로 갈기자면은 현재 유명한 유튜버들이 유튜브 유료 강의 같은 거 듣고 시작했나요? 아니거든요. 단군 이래 가장 돈을 벌기 쉬운 시대라면서. 하지만 막상 상위 0.00 몇 퍼센트만 큰 돈을 버는 시장이란 거를 얘기를 안 해주고 이 강의 들으면 유튜브로 월급 이상 가져간다. 이런 식으로 팔이팔이 강의팔이 제발 그만 당하시고요. 돈은 이런 강의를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 버는 겁니다. 유튜브로 돈 버세요 하는 강의 만드는 사람만 돈을 번다고요. 심지어 그런 사람들 중에서는 제 영상보다 조회수가 안 나오는 사람이 태반이거든요. 대신에 뭔가를 계속 팔고 있어. 진짜 돈 버는 루트는 팔이팔이 강의팔이 책팔이에요. 유튜브는 그냥 마케팅 도구일 뿐이고 어떤 기업에서는 홍보용으로 유튜브 채널을 제작하기도 하죠. 자, 그러면은 어쩌란 말인가? 유튜브 할까 말까? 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고민할 시간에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빨리 올리세요. 지금 시간이 없어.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저보다 훨씬 잘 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나보다 똑똑하고 잘난 사람 많으니까, 나보다 어리고. 자, 유튜브 수익이 별로라면은 하지 말아야 될까? 그건 아니고 대신에 영리하게 유튜브를 활용하는 개꿀 빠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를 말씀드릴게요. 우리 중에 잘난 놈들은 빼자. 될 놈 내리니까 그냥 평범한 사람이 유튜브를 한다면, 직장인일 경우에는 머릿속으로 일단은 유튜브 수익은 부수익이다. 그냥 알바하는 거다. 배민 알바다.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함부로 직장 관두지 마시고요. 근데 막상 유튜브를 하려고 보면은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순서대로 차근차근 해야 돼요. 일단은 유튜브 대신에 블로그를 하는 거야. 일단 블로그를 먼저 해본 다음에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컨셉을 잡을 것인지, 유튜브에 뭘 올릴 것인지를 이제 차근차근 구성하면서 글을 올립니다. 사진도 좋고. 내가 이렇게 고민하는 과정을 담은 것도 어떤 컨텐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블로그를 어느 정도 키웠어. 그러면은 검색했을 때 상위 노출이 되거든요. 그 후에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내 블로그에 내 유튜브 채널을 홍보를 하는 겁니다. 이게 둘이 맥락이 같으면 컨텐츠끼리 유기적으로 결합이 잘 되어 있다면은 시너지 효과가 상당하거든요. 만약에 내가 카페에 다니는 걸 좋아해. 그래가지고 카페 관련된 블로그 글을 썼어요. 블로그 포스팅을 합니다. 그 글에다가 내가 그 카페에 갔었던 영상을 넣는 거죠. 예를 들어서 행궁동 어디 어디 카페 이렇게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을 때 내 글이 상단에 뜨는 거야. 그러면은 내 글을 읽은 사람들 중에서 상당수는 내 영상을 또 볼 것이고, 제가 딱 이런 테크트리로 프랑스 자수 채널을 10만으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공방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블로그를 먼저 만들어 놨기 때문에, 꾸준히 뭔가를 올렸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물론 모든 컨텐츠에 맞는 방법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야기의 본질은 블로그도 못할 놈들이면은 유튜브도 하지 마. 어차피 못하니까. 괜히 뭐 유튜브 한다고 카메라 사고 아이패드 사고 요거 샀다가 중고장터에 내놓고, 그런 사람들은 유튜브 업로드 한 번도 안 했어. 편집도 해본 적도 없고 그냥 샀어. 그리고 직장인이 아닌 사람들, 뭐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이런 사람들은 또 마찬가지예요. 조회수가 잘 나오면 다행인데 안 그래도 그렇지 못해도 짤짤이 수익에 너무 실망하지 말고 이거를 내 생업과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면은 나를 홍보하는 수단이 됩니다. 블로그에서 설치는 것보다 유튜브에서 어느 정도 되는 게 더 파급력이 세요. 내가 뭔가 대단한 사람, 유능한 사람, 그렇게 상대는 받아들인다 이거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농촌 유튜브예요. 응? 요즘 시골 컨텐츠가 유행이라고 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힘들긴 한데 유튜브를 한번 해봤어. 근데 조회수가 그냥 그렇네. 근데 여기서 멈추지 말고 내가 만약에 열심히 배추를 친환경 농법으로 키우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려요. 그러면 내가 그 배추를 남한테 팔 생각도 없었는데 구독자님이 먼저 그 배추 팔 거냐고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죠. 막 서로 살려고 난리야. 왜냐면 아이템에 대한 신뢰가 있으니까요. 자라나는 과정도 다 지켜봤고, 저도 원래 공방을 하던 사람이고 좀 자리 잡은 상태였으면, 또 코로나 같은 거 안 쳐맞고 그랬으면은 프랑스 자수 채널로 꾸준히 내 업을 유지하면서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내가 자주 올리지는 않아도 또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도 그거랑 연계해서 판매하는 상품이 지금 아직도 팔려요. 그게 지금도 돈이 됩니다. 물론 제가 코로나 쳐맞은 이후에는 이 유튜브 채널에 신경을 쓰느라고 제가 판매를 많이 줄였는데 원래 팔던 물건도 막 내리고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왜 안 파냐고 고객님들이 먼저 연락을 해옵니다. 만약에 제가 파는 물건이 대중적인 상품이었으면은 아, 돈을 짭짤하게 벌었을 텐데 괜히 자수 같은 거 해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러니까 내 유튜브 컨텐츠랑 내가 파는 상품이 찰떡 매칭이 되었을 경우에 그 시너지 효과는 상상 이상이다. 물건이 없어서 못 판다. 장사에 소질이 없는 저도 직장인 소득만큼은 벌었거든요. 맨날 아, 공방하지 마세요. 돈은 안 돼요. 이렇게 했는데 계산해보면은 그냥 소소한 직장인? 다만 저의 목표치가 너무 컸고 그래서 좌절을 한 거지. 아우, 나는 사업하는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니다 그러면은 간간히 유료 광고 들어오는 거 <laughs> 적극적으로 받으시고요. 또 광고 받으려면 좀 채널을 키워놔야겠죠? 그러니까 유튜브 수익만 바라보고 도전을 하면은 현실적으로 너무 힘들 것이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여러분들 어설픈 것들은 다 얼어 죽거나 쪄 죽는 지옥 헬반도 헬조선입니다. 할 거면 확실히 하든가 아니면 깔끔하게 접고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든가요. 하지만 절대 불변하는 가치는 내가 상황 봐가면서 뭔가를 꾸준히 트렌드에 맞게 성실하게 하면은 반드시 보답은 온다. 자, 이것만 기억해 두시고요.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